좋아요.
쌤 상일과였을 때 영상 틀어주는
저 동민이랑 동민이랑 누구?
저랑 누구예요?
용훈이랑 사귀는 걸로. 자, 은서 서루.
저랑요?
자, 육 번 문제입니다. 육 강 육 번.
누구랑?
오늘 여기까지만 할게요. 시간이 안 될 것 같아.
Nice.
와.
다음부터 좀 시간 맞춰서 와라. 아, 기다리는데 시간 너무 많이 걸렸어.
제발.
제발.
예, 그럴 거면
오케이. 자, 가봅시다. As a social economic situation of a country got better. 자, get 다음에 형용사가 나왔습니다. 형용사 get 다음에 형용사가 나오면 뭐뭐 하게 되다입니다. 그래서 더 좋아지다 이 말이겠죠. 근데 as가 있어. as는 뭐뭐 함에 따라로 해석할게요. 그래서 사회적이고 경제적인 나라의 상황이 뭐 하게 됨에 따라 got better, 더 좋아짐에 따라서 이렇게 되겠죠. Wage level, 임금의 수준과 임금의 수준과 working condition, 자, 작업의 환경은
음.
improved, 개선되었습니다. 쉽죠? 어렵지 않습니다.
아, 짧다. Nice.
Gradually, people were given more time off. Time off는 우리 off라고도 하고요. 쉬는 걸 말하죠. 휴가라고 쓰면 됩니다. 점차 사람들은 were given. Were given은 주는 걸 당하는 거죠. 얘는 받다입니다. 그래서 점차적으로 사람들은 받았다. 뭐를? 더 많은 휴가를 받았어. 그 다음에 경훈 해볼까? 나하고 눈이 마주쳤어. At the same time, forms of transport improved and they became faster and cheaper to get to places. 해석해봐.
어, 동시간에
동시에라고 하면 되겠죠?
동시간에. 동시간에.
동시에. 동시는 똥 싸는 데예요.
Wow.
어, 운송수단의 형태는 향상시켰다.
아하.
향상시, 향상시켰다.
향상되다가 좋겠죠?
그리고 어, 되어졌다.
아하.
더 빠르고 더 싸게.
아하. 네.
예.
To
하기 위해서
얻기 위해
위에서요?
대 대체
대체시켰다.
진주어죠.
아, replace가 대체. 아, 이 아.
자, 동시에 forms of transport. 요게 주어죠. 운송의 형태는 improved, 개선되었습니다. 이게 동사고요. 그리고 요게 it은 가주어고요. 요 to 이하가 진주어죠. 이거 하는 것이 became 되었어. 더 빠르고 더 싸게 되었어. 더 빠르고 값이 싸게 된 거죠. 뭐 하게 되는 거? Get to 하는 거. Get to 뜻이 뭘까?
얻다, 가지다, 생포하다,
도달하다.
그렇죠. Get to는요. 어디 어디에 도달하다, 도착하다, 하다 뜻이고요.
도달하다.
그래서 어디 어디에 가다라고 그냥 의역을 해도 됩니다. 그래서 길 물을 때 Could you tell me how to
To get
Get to.
get to 쓰잖아요. 그지? 그래서 get to place, 어느 장소에 이동하는 것이라고 의역을 할게요. 이동하는 것이 뭐? 더 빠르고 더 값이 싸게 된 거야. 사회가 뭐 함에 따라서? 사회와 경제의 상황이 더 좋아짐에 따라서.
개선.
그죠? 우리나라 지금 어디든지 막 서울 그냥 가잖아. 그죠? 케이티엑스 타면은 뭐 한 시간 십 분 이 정도 하면 가잖아. 옛날에 서울 가려면 막 네 시간, 다섯 시간 걸렸거든. 가기가 힘들었죠. 자, 그 다음 봅시다. England Industrial Revolution led to many of these changes. 자, 영국의 산업혁명이 lead, 그렇죠?
이끌었다.
어디로? 많은 이러한 변화로 이끌었어.
많은 이런 변화. 선생님, faster and cheaper이 무슨 그거예요?
이, 예. Faster, 더 빠르고 더 값이 싸게 되었단 말이야.
아니, 뭐라 하냐?
보어.
보어예요?
그렇죠. 문장 성분은 보어입니다.
아, 그래요? 문장 성분
Become 다음에는 보어입니다.
감사합니다.
상태 변화 동사잖아, become은. 자, 그 다음 봅시다. Railways, 철도죠. 자, in the nineteenth century. 자, 십구 세기에 철도는 open up, 열었습니다. 활짝 열었어요. 새로운 유명한 seaside resort, 해변가의 리조트는 리조트라고 하면 됩니다. 리조트 뭐 같은 거? 블랙풀이나 브라이튼과 같은 유명한 건가 봐. 우리는 모르겠어요. 예를 들어서 우리로 치면 뭐 해운대 정도 되겠죠. 옛날에 바다 보러 가는 거 힘들었잖아. 부산 가는 거 너무너무 멀었어. 근데 지금은 막 갈 수 있으니까 해운대 근처에 유명한 리조트라든지 호텔 같은 거 쫙 들어서게 된 거죠. 그 다음 볼까요? With the railway come many large hotel. 자, with railway come many large hotel. 여기서 주어 동사 찾기. 자, 찾을 수 있는 사람 체크해 보세요.
호.
음?
뭐가 주어고 뭐가 동사일까요?
The railway가 주어고 came이 동사.
어, The Railways가 주어, came이 동사?
땡!
Wow.
With로 시작하는데 이거 어떻게 주어 되니? 전치사가 주어가 될 수 있어?
아, 없어요?
없죠. 전치사구는 주어 될 수 없죠. Many large hotel이 주어고 came이 동사야. 얘는 부사구가 앞에 왔네. 얘는 뭐죠? 부사구
지.
도치입니다.
아, 어렵다.
부사구는 주로 전치사구입니다. 전치사구가 문두로 나오면 주어 동사의 위치가 이렇게 바뀐 거야. 그래서 원래 many large hotel이 came 왔다 with the railway, 철도와 함께 이렇게 된 거지. 철도와 함께 많은 호텔들이 왔다. 철도로 강조하려고 문장 맨 앞으로 당긴 거야.
아,
재민이 되니?
네.
좋았어. 너 잠오지?
아니요.
괜찮아?
네.
좋아. 다음 문장 재민이 해보자.
네.
In Canada, for example, comma, the 어, 너 캐나다 좋아하죠?
캐나다. 네.
The new coast to coast railway system은 made 했어요.
가능한
Possible. The such famous hotel as Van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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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아,
The, 여기까지. 자, 어렵지 않습니다.
쌤, 쌤 캐나다는 빨간색으로 하셨어야죠.
어,
좋아요. 캐나다로 빨간색으로 갈게요.
어?
캐나다에서 예를 들어서 캐나다에서 어허
캐나다에서 예를 들어 캐나다에서 음, 새로운 coast
어허
해변.
coast to coast. 자, 요거는요 우리나라하고도 좀 다르지만, 자, 미국을 요, 아, 캐나다죠. 캐나다까지 같이 가봅시다. 여기 coast고요. 해안이고 여기도 해안이야. Coast에서 coast 가는 거야. 이거를 대륙 횡단이라고 합니다.
대륙횡단.
네.
대륙횡단 열차.
대륙 횡단 철도 시스템은 만들었다.
철도. 어허 어허
Possible 그 그 그 그 그 아니 그 아 가능하게.
가능하게 했다. 요 문장 요 뒤에 있는 거가 목적어고 얘가 목적격 보어예요.
못 믿지.
그래서 that 이하를 가능하게 한 거야.
네.
자, that이 뒤로 가 있습니다. 원래 여기 있어야 되는 놈이 이리로 갔어요. 뭐를 가능하게 했어?
어, 만 빌딩 그
맞아요.
쌓, 마, 마, 만들어진 아, 쌓아 올린 것.
무엇 무엇 무엇과 같은 거? 뭐 such famous hotel as Banff Spring. 밴프라는 곳이 있습니다. 엄청 유명한 곳이에요. 그리고 Cato Lake Ridge in the Rocky, 이런 곳에서와 같은 뭐 것들의 빌딩, 건설, 건설하는 것을 가능하게 한 건데 여기 지금 박스 친 곳이 뭐냐 하면 목적어입니다. 근데 목적어가 너무 길어. 너무 길어가지고 뒤로 뺐어. 이걸 뭐라고 부르냐 하면 목적어 후치라고 부릅니다. 목적어를 뒤로 뺀 거야, 그냥.
아, 그러면 possible이 목적격 보어인 거고 the building 그 구가 목적어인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건설을 가능하게 한 거야. 무엇의 건설? 이런 그런 유명한 호텔의 건설을 가능하게 한 거야. 근데 너무 길어가지고 뒤로 뺀 것일 뿐입니다.
선생님, 적혀 있는 걸 왜 한 번 더 물어보는 거야?
아니, 나 원래 보어였는데 목적격 보어로 바꿨어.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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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자, 마지막 한 문장이에요. 요거까지만 하고 마치겠습니다.
Nice.
Later, 나중에, 나중에 뭐 The arrival of air transport는 또 open up, 열었습니다. 좀 더 more the world and lead, 이어서 tourism의 growth로. 자, 나중에 나온 air transport의 도착이야. 그러니까 공중의 운송이니까 뭐야? 항공 운송이겠죠. 비행기를 통한 이것의 운송은 또 open up, 활짝 열어서 더 많은 세상의 더 많은 부분을 활짝 열어줬고요. 그리고 이끌었습니다. 무엇의 성장? 관광 산업의 성장을 이끌었다.
관광의 산업의 성장.
가 되겠죠. 주제 몇 번입니까? 바로 일 번이네요.
일 번이요?
Factors that caused the tourism expansion.
무슨
관광산업의 확장을 야기시켰던 요소들이 되겠네요. 아주 쉽습니다. 그죠? 요거 문제는 쉽고요.
예.
자, 우리 바로.